탱들은.
저도 탱이었어요. 왜 그러세요? <laughs> 나도 디바 들고 들어갔잖아. 디바로 들어가자 그래갖고.
아, 근데 딱 디바 궁극기가 있어야지 저기서 위력을 발휘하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안되겠다. 바스티온 해야겠다.
이거, 이거 점령인데?
알겠다.
괜찮아.
거점인데?
그런 거 중요하잖아.
그래. <laughs>
바스,
하고 싶은 거 해.
응, 하고 싶은 거야.
바스티온은 뭐든지 돼.
윤수랑 나만 날개가 없네.
쪼렙이거든.
야, 수비 개 많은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인도비 조합장 진짜 그지가.
우리 힐러 없어. 루시 있네.
흐.
우리가 그래도 레벨 나와서 그런지 다행히 별은 없다.
왜 나 그때 이백짜리랑 한번 봤는데.
<laughs> 어제 맞아.
이백, 이백십칠짜리.
이백십칠.
지금 최고렙 삼백, 삼백 넘는다는데.
와.
난, 난 별이 달려있으면 뭐가 다른지도 몰랐어.
노라이 새끼들.
내가 옛날에 불수하듯이 게임했으면은 한 이백은 됐을 것 같은데.
불수하듯이 게임,
뒤로 돌자, 뒤로.
어?
불수하듯이 게임했으면 넌 지금 거기 못 있어.
와, 저, 저거 한조인가?
여기 솔저랑 메이.
야, 자리 빨리 잡아.
아, 솔, 아, 내가 먼저 알았어.
다리 잘못 잡았다. 아. 라인이 근처에 없, 라인이 근처에 없어.
뒤에 한조, 뒤에 한조. 건물 밖에 한조.
아, 메이! 한조 왜 자살?
아유, 고만 싸. 뭐야, 저 위에 얼어 왜?
뭐야? 궁 이펙트 안 보여.
위에 있어, 위에 지붕에.
걔 버그 아니야, 이거?
이 층에, 이 층에 터졌는데 희한하게.
이제 오른쪽에서 올 수 있다, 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쏜다, 지금. 아.
아니, 양쪽에서 돌아.
어딨냐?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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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도 많이 버텼어. 어.
없네, 잘 뿌렸네. 소리가 다 죽였어.
시원하다. 여기 자리 잡아. 바스티온 빨리.
잘했지?
나이스, 나이스.
뒤에 메이 있다.
쫄도 잡았어? 아, 잡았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어, 야, 잠깐. 어, 큰일 날 뻔했네.
저기서?
걸어가니까, 걸어가니까 무서웠나봐. <laughs> 이겼다.
에헤, good, good.
라운드 넘어가면서도 이 킬 먹고.
이거는 라인을 하면, 아씨, 라인 해야 되나?
아, 여긴 좀.
메이끼리 싸우면은 누가 먼저 얼리냐니, 완전히.
여기 이거 넘어가는 거 어떻게 하지?
뭘 넘어가?
아?
라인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데, 이거?
라이언 넘어가는 건 모르겠는데. 겐지랑 윈스턴
아, 겐지는 당연히 넘어가지, 걔네처럼. 라인, 그, 대시로 넘어갈 수 있다 그러더라고.
점프 뛰어서 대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해도 되지 돼?
점프 쓰고 돼.
아니, 아니, 이 돌 기준으로 어떻게 하는 게 있다는.
공중에서도 쓸 수 있어.
어, 야, 뭐 무섭다.
아, 하필 와도 씨 맥크리가 오냐. 염병을 스턴 치자.
아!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간다.
어, 오늘 떨어져 죽었다.
자꾸 떨어졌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엄마야!
아, 이거 씨발 메이 진짜. 내가 메이 하면서도 메이 욕하고 싶네.
잠깐.
아, 누군지 덫에 걸렸는데.
깨져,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메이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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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궁.
안 돼, 이거 라인이.
저 자리야. 어. 어.
석양, 석양, 석양.
어우씨!
윤수 빨리 자리 잡아.
자리 어디로 잡어? 다, 다 뚫려있는데.
여기는 봐, 사실 자리 잡을 데 없어, 원래. 대충 잡아야 돼.
아.
아, 맥크리.
아, 씨. 내가 라인 해야겠다.
아.
밀었어. 오케이. 윤수 나이스.
아. 뭐야. 어떤 새끼가 잡았.
왜 안 죽어? 뒤에 메이.
아, 타이밍 진짜.
아, 안 잡.
아, 죽었다. 루시 공 썼네.
지금 나랑 윤수만 남았다. 저 둘이 비빌 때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죽었어.
아! 나도 죽었어. 아, 루시 저거 다 <laughs> 들어가.
끝났네.
이게 세 번째가 그거지. 그, 그러면은, 저거, 저거, 무슨 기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탑 높은 거. 아, 아니구나.
그거 아닌가?
거기야.
그, 아, 관제센터.
관제센터 맞아, 맞아. 자리하러 가자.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내가 힐러 갈게.
응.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항상 폭력만이 해법은 아닌가요?
윤수가 잘해줘야 돼. 딜러가 부족해서 지금.
왜 이렇게 맨날 딜러가 모자라. <laughs> 형, 딜러가 남아돌아서 문제인데.
아니, 딜 남는 걸로 딜 못하는 게 더 나아. 자리 잡아, 이렇게.
메이.
항상 어딨어? 뭐야, 뭐야, 뭐야.
나 여기 메이가, 나 버려가면 메이가 나를 올려버렸어.
근데 내가 너를 땡기고 갈 수도 없어. 네가 알아서 와야지.
아.
밟아, 왜 이렇게 아무도 없어?
이 자리야 왜 본진에서 설치고 난리여?
렙토라 시스템 가동.
메이가 위에서 저격해.
아.
뒤에서 지금 꽂고 있어, 꽂고 있어. 빨대 꽂았어, 빨대 꽂았어.
뚫을 수 있나 볼까요?
감사, 감사. 아, 맥크리!
빨대 꽂았어, 빨대가 서점으로 넘어갔어.
쿵쿵쿵쿵쿵.
살아나라.
지점 확보 중.
아유.
야, 이게 내가 나 혼자만 들어가는 거냐, 계속?
아니, 같이 들어가는데. 근데 뒤에서 잘 끊어.
아, 저 루시 진짜.
아, 뒤에서 맥크리도 나 잘 끊고, 그래서
렙토라 시스템 가동.
좀 기다렸다 들어가야겠다.
바로 옆에 솔져.
아이고.
아! 아,
아, 저 위에 있어, 석양.
어디서 썼나 했네.
창수고.
공 썼어, 내가.
어.
아니야, 내가 캐리했다.
감사, 감사.
막아, 이제.
이제 시작이야.
아! 아유, 내 궁.
둥 쳤어?
못 써. 아니, 솔저한테 터졌어. 아, 아맥!
내가 계속 보고 있긴 한데 피가 없으면 말 좀 해줘.
아이고.
아, 제대로 죽었어.
석양, 석양. 이거 뺏기면 난리 난다.
뺏기겠는데.
아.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아, 궁 좀만 차라.
뭐야? 아, 스턴, 씨.
기다렸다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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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만 빨리 차지, 씨. 아.
날려오퍼였나?
맥크리려나? 어? 왜 이거지?
마지막 석양.
왜 이거지? <laughs>
궁 끄는 것 때문인 거 아니야? 궁 끄는 거?
아, 그런가? 아, 그러면 자리아가
아, 원래 자리한 다 따 시켜서 안 해.